해볼까요?
네.
아, 1, 2,
1, 2, 3, 4.
군만두 콜롬비아 딤섬
No Italian ravioli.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군만두. 자, 자, 준비하세요.
만두 만두 해볼게요. 네. 바로 이때입니다. 네. 여러분. 준비하시고.
5, 6, 7, 8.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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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아, 너무 좋아요.
어,
카지노 Very very pretty.
한 번 더, 한 번 더.
2층도
흔들어요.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아, 나 이 펀치 보고 싶어 죽는 줄 알았잖아요. 아, 펀치해줘서 너무너무 고마워요. 아, 이거 뭐 누구? 석진 석진 최석진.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Sonny boy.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천사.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아, 호흡 좋다. 써니보이가 나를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Mio fratello 그렇게 불러주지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Mio fratello, mio fratello, mio fratello.
어디서 할까요? 아, 어디서 하고 싶은 데 있어요?
장미 앞에서 한번.
그래, 벤치로 갈까?
아, 좋죠.
그래, 좋습니다.
벤치 좋죠.
네.
벤치 좋아요. 자, 예. 좋다. 이야, 좋아요. 많이 오셨어요, 그죠?
맞아요, 많이 오셨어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게 갑자기 있어요.
갑자기 깜짝 놀랐네요.
갑자기 깜짝 놀랐어요. 네. 아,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죠? 자, 우리 한 마디씩 하고 오늘 깔끔하게 퇴장할까요?
아, 좋습니다.
네.
한 마디씩, 한 마디씩.
네, 여러분.
제가 먼저 할까요?
네.
마지막에 할래요? 아, 그럼 먼저 해요.
네. 아, 네, 여러분 이렇게 공연 찾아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여러분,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덕분에 좋은 추억도 이렇게 하나 또 쌓을 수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 네. 정말 오늘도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죠. 그죠? 이렇게 참 정말 너무 감사하고 집에 가시는 길 조심히, 아주 조심히 들어가시고 건강 조심하시고 건강이 최고니까요. 밥 식사 꼭 잘 챙겨 드시고 <laughs> 아무튼 네, 건강 꼭 관리 잘 하세요. 저희도 건강 관리 잘 하니까요. 그쵸?
네, 네.
예, 네, 너무 감사해요.
자, 우리도 아프지 말고 여러분도 아프지 말고 항상 건강하게 열심히 우린 또 열심히 퇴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그럼요.
네.
저희가 퇴장 동작 뭐 7가지 중에 저희 마음에 드는 거 딱 3가지만 꼽았어요. 그죠?
세 가지.
3가지만 뽑고 깔끔하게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laughs> 네.
좋다.
네.
가볼까요?
네.
기억하고 있겠죠, 다. 그죠? 자, 예, 좋아요.
자, 깔끔하게.
가요. 네, 깔끔하게 하고 딱 퇴장하는 거예요.
네.
네, 시작. One, 잠깐만.
원동.
아, 이쪽이야? 아, 이쪽 손이었어?
왜 그래요?
아, 이쪽 손인 줄 알았어.
아, 이쪽 손. 그럼 이쪽 손 하면 되지.
한 번에 하자.
이쪽 손 할게요. 하면 되지.
그래?
네.
이쪽 손으로?
아니, 일로 해요. 이쪽 손.
아니, 주세요.
오케이. 다시 할게요.
이쪽 손이에요? 네.
네. 시작.
원 동작.
One. 자, 하나. 하고. 아, 가요. 자. 좋아, 가요. 감사합니다.
안녕.
정말 감사해요. 조심히 가세요. 아자.